오늘은 맛있는 국수를 먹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서울 종로 이 파고다 공원이 있는 곳에 있는 낙원상가에 오랜만에 방문을 하였습니다. 낙원상가 하면은 악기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낙원상가 건물 지하 1층에 꽤 괜찮은 식당들이 있어서 방문을 하였습니다. 이 헐리우드 극장 들어가는 입구 쪽 이 아래 계단으로 내려가시면은 바로 이 낙원상가 지하로 가실 수가 있는데요. 이 지하 상가 돌아다니다 보시면은 선희네 라는 식당이 있습니다. 오늘 갈 곳이 바로 선희네인데요. 가장 빠르게 찾아가는 방법은 이 헐리우드 극장을 바라보고 입구에서 바라보고 오른쪽에 있는 낙원시장 이 7번 출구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헤매지 않고 바로 이 선희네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낙원상가 방문하시는 분들은 주차는 낙원상가 이 공영 주차장에 하시면 되고요. 하여튼 넓은 공터 나오고 엄마 김밥이 보이는데요. 엄마 김밥 지나서 가시면은 바로 선희네가 있습니다. 엄마 김밥도 꽤 유명한 것이고 선희네 이곳도 꽤 유명한 곳입니다. 저는 하여튼 선희네를 방문하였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9시까지이고 매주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선희네 여러가지 식사든 술안주 하기 좋은 메뉴들이 가득한 그런 곳이고요. 거의 실내 포장마차 같은 곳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 앉아서 이제 주문을 하는데요. 테이블 꽤 여러 개 있어서 또 여러 명이서 방문해서 술 마시기도 좋은 그런 곳이고요. 좀 어르신들이 꽤 많이 방문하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또 한쪽에 보면은 이 장수 막걸리도 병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메뉴판 보시겠는데요. 좀 다양한 메뉴들이 있는데 이 보쌈 메뉴도 메뉴판에는 없지만 보쌈도 주문 가능하고 오리탕이랑 오리노스도 주문 가능합니다. 테이블에 앉으면은 있을 것 다 있고요. 여기 아주머니들 생각보다 꽤 친절하시고 좀 유쾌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주문하고 나면은 밑반찬으로 김치부터 주시는데요. 직접 담그는 김치 상당히 맛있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술안주까지 주문하니까 서비스로 보쌈 김치도 내어주셨습니다. 이 보쌈 김치 보고 보쌈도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저녁에는 보쌈 드시러 많이들 온다고 합니다. 먼저 비빔국수랑 콩국수가 나왔습니다. 이 비빔국수에 나오는 국물인데 꽤 진한 멸치육수 상당히 좋았고요. 비빔국수 이거 먹고 싶어서 이 방문한 선희네입니다. 비빔국수 양은 무난한 편이고 비주얼도 무난하게 보입니다. 소면살이 잘 삶아져서 나왔고요. 양념도 적당히 잘 다 버무려져서 맛있게 나왔습니다. 좀 김이랑 잘 섞어서 먹어주면 되는데 은은한 양념 맛에 참기름 향과 맛이 느껴지는 게 맛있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비빔국수 한 그릇입니다. 이어서 콩국수도 보겠습니다. 콩국수 콩물 양 많이 나왔고요.
콩물은 적당히 진하면서 맛있는 그런 콩물이었고 설탕이든 소금이든 취향껏 넣어서 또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넣지 않고 콩물 자체의 그 콩국수 맛을 즐겨줬는데요. 역시나 소면살이 보기 좋게 들어가 있었고 이 여름철 하여튼 누구나 맛있게 좋아할 만한 그런 콩국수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친구랑 콩국수 나눠서 맛있게 먹었고요. 하여튼 이날 방문해서 이 비빔국수도 먹고 콩국수도 술안주 삼아서 먹어줬는데 <clears throat> 꽤 퀄리티 좋고 맛있게 먹기 좋은 이 비빔국수랑 콩국수였습니다. 그리고 술안주 또 삼아서 먹으려고 이 오징어 볶음도 하나 주문하였습니다. 솔직히 오징어 볶음 주문하기 전에 보쌈 있는 줄 알았으면 보쌈 주문했을 텐데요. 하여튼 오징어 볶음, 이 보쌈김치에 오징어 볶음 싸서 드시라고 주셨습니다. 오징어 볶음은 가격 대비 양이 꽤 넉넉한 편이고 역시나 오징어 굉장히 부드럽게 먹기 좋게끔 잘 볶아져서 나온 퀄리티 좋은 그런 오징어 볶음입니다. 오징어 볶음 야채도 꽤 넉넉한 편이고요. 양념 맛도 되게 과하지 않게 좋고 약간 좀 짭짤한 듯 해서 좀 밥이랑 같이 먹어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보쌈김치 주셨으니까 보쌈김치랑 같이 오징어 볶음 또 싸서 먹으니까 상당히 맛있게 먹기 좋았고요. 술안주로 딱 좋은 그런 오징어 볶음이었습니다. 아침부터 주말이면은 좀 삼겹살 먹으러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선희네 이곳은 하여튼 여러 가지 다양한 안주들 가성비 좋게 먹기 좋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또 김치 전문점이기 때문에 김치도 또 포장해서 사갈 수가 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하여튼 낙원상가 지하에 위치해 있는 선희네 가성비 좋게 식사나 술 마시기 좋은 곳인데요. 좀 어르신들이 많이 오는 이유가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종로든 인사동이든 파고다공원 근처 간다고 하시면은 한 번쯤 가서 식사든 좀 술 한번 마셔볼 만한 그런 곳이고요. 하여튼 꽤 인상적으로 만족스러운 그런 곳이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